드디어 모든 프리미어프로 유저가 기다려왔던 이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빠르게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남자입니다. 한동안 잘 계셨나요? 최근 아이비에스 International Broadcasting Convention을 통해 프리미어 프로의 새로운 기능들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곧 있으면 나올 이천이십사 버전을 런칭하기 전 미리 공개를 한 건데요. 올해 초부터는 에이아이 기능들을 통해서 편집의 새로운 지표를 제시했다면 이 업데이트는 오랫동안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했던 유저들이 기다렸던, 갈구했던, 외쳐댔던 기능들이 드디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이 기능들은 아직까지 테스트를 거치고 있는 베타 버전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설치법은 Creative Cloud에 들어가 앱에서 베타 앱을 클릭하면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아마도 이 기능들은 프리미어프로 이천이십사에 적용될 확률이 높아서 조금이라도 일찍 사용해 보시는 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빠르게 새로운 기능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자막에 관한 부분입니다. 녹음을 하다 보면 필요 없는 아, 음과 같은 필요 없이 영상의 시간을 채우는 부분들이 있죠. 예전엔 이 부분을 일일이 컷 편집을 통해서 잘라냈다면 이제는 윈도우 텍스트에 들어가 트랜스크라이브를 클릭해주세요. 한글은 베타 버전에선 지원이 되지 않아 영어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정식 버전이 출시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프리미어 프로가 분석을 마치면 이와 같이 자막을 확인할 수 있으며 아 또는 음과 같은 부분은 필러로 표시가 되어 있으며 빈 공간은 전표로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래그를 통해 부분적으로 지워줄 수 있지만 한 번에 모두 삭제를 하고 싶다면 상단에 위치한 컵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고 삭제하고 싶은 부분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모든 무음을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Delete를 클릭한 뒤 Extract와 Lift 두 개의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Extract는 무음을 삭제한 뒤 생기는 영상 사이의 갭을 채워주는 방식이고요. Lift는 이와 같이 그대로 놔두는 방식입니다. 아마도 Extract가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되겠죠. 이제 이 효과를 통해서 컷 편집의 시간을 상당 부분 절약할 수 있고요. 이외 간단한 드래그만을 통해 자막을 삭제하여 타임라인의 영상 또한 동시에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음성을 일일이 들어가며 삭제할 필요 없이 자막 선택만을 통해 즉각적으로 손쉽게 삭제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음성 보정 기능입니다. 남에게 맡겨 잘못 녹음된 음성 파일 또는 내 마이크 음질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기능을 통해서 쉽게 사운드 보정이 가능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어도비 팟캐스트를 통해서 공개가 되었었는데요. 이제 이 기능을 프리미어프로 내에서 빠르게 구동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사용법이 정말 간단한데요. Essential Sound에 들어가 Auto Flag를 클릭하고 여기 보이는 Enhance Speech만 클릭하면 끝입니다. 상황에 따라 Mix Amount를 통해 밸런스 조절이 가능하니까요. 사운드에 욕심이 많으신 분들은 꼭 사용해보세요.
Hurry!
Betty, where's your Uncle Pete?
We were held up, Tom. Three men. They took the Flying B payroll and headed up toward Pine Gap, and they took Uncle with them. Hurry!
Betty, where's your Uncle Pete?
We were held up, Tom. Three men. They took the Flying B payroll and headed up toward Pine Gap, and they took Uncle with them.
다음은 Manage Video Effect입니다. 내가 설치한 모든 플러그인을 확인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으로서 편집 중 플러그인으로 발생하는 crush를 제어할 때 이와 같이 끄고 켜면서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삭제할 필요 없이 꺼주는 방식이라서 사용이 필요한 경우 다시 켜주시기만 하면 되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래도 만약 프로그램이 계속 튕기거나 꺼진다면 이제는 Reopen 버튼을 통해서 최근 작업했던 시퀀스를 쉽게 불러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의 최대 고질병이었던 crash의 문제를 상당 부분 해결한 부분이며, 만약 최근 저장했던 시간대로 되돌리고 싶은 경우 파일에서 Revert를 클릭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다음은 템플릿 저장 기능입니다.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자주 사용하는 음악, 효과들을 이와 같이 폴더의 템플릿으로 저장하여 새로운 편집을 시작할 때마다 불러들이며 편집을 하셨죠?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시퀀스의 자료를 템플릿으로 저장해보세요. 왼쪽 상단 파일, Save as Template을 클릭하고 제목을 적어주세요. 이제 프리미어 프로를 재시작하면 프로젝트 템플릿을 통해 간편하게 내가 사용하는 모든 효과들을 불러들여 편집을 더 간편하고 빠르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색보정에 관한 부분입니다. 프리미어 프로의 색감과 퀵타임의 색감이 달라서 당황하셨던 분들 참 많으셨죠? 출력 후 달라진 색감으로 인해 골치가 아프셨던 분들은 이제 Lumetri Color에서 세팅에 들어가 Display Color Management에 체크박스를 클릭하고 Dual Gamma를 퀵타임으로 바꿔주세요. 그런 문제가 쉽게 해결이 될 겁니다. 다음은 Smooth Editing입니다. 다양한 효과와 많은 입력으로 인해서 타임라인이 이와 같이 끊기는 상황 다들 한 번씩 겪어보셨죠? 영상이 길어질수록 효과를 늘려줄수록 미친듯이 끊기는 짜증 오만 퍼센트의 고통을 참아가며 여태까지 편집을 해왔다면 이제부터는 다섯 배나 빨라진 타임라인 기능으로 즉각적인 반응을 통해 편집을 보다 쾌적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정도의 업데이트된 기능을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버릇처럼 눌렀던 자동 저장 단축키에서 해방이 되어 기분이 너무 좋고요. 이외 더 많은 업데이트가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올해 상반기는 에이아이 등장으로 인해 새로운 기능들을 접하면서 적응하고 응용하는 시간을 가졌다면 이번 업데이트는 오랜 기간 어도비 유저가 기다려왔던 문제점이 해결이 되는 부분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프로그램의 신뢰와 믿음이 쌓이는 뜻깊은 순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새 버전이 나올 때마다 발생하는 각종 버그, 에러로 인해서 업데이트를 미루시는 분들이 꽤 많았는데요. 이제는 그런 부분들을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열일하고 있는 어도비가 참 보기 좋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오른쪽에 보이는 알람 설정까지 같이 해서 다음에 올라올 영상 또한 빠르게 확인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의 인스타그램 또한 팔로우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영상 촬영, 편집 관련 정보들 또한 놓치지 마세요. 그럼 크리에이티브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